우리가 그럴 줄 알고 센트럴파크를 100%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준비를 해봤어.
예.
그래서 바로바로 예능인 3종 경기!
매번 경기 시작 전에 이렇게 게임 속 캐릭터들을 활용한 베네핏 미션이 주어질 건데 잘 수행하면 해당 경기에서 매우 유리해질 수 있어.
맞아.
지금 너희 주변을 한번 둘러봐. 풀, 나무, 돌, 물. 이런 데서 좀 어떤 기운이 느껴지지 않아?
캐릭터가 나올 것 같아요.
모두 다양한 캐릭터를 마음껏 잡아보면 돼. 알겠지?
자, 그리고 예능인 3종 경기 결과를 종합해서 최종 우승한 팀에게는 아주 아주 깜짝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들 열심히 해주길 바래, 알았지?
우리 제대로 잡아보자 한번.
좋아요. 좋아요.
첫 번째 베네핏 미션은 바로 팀원끼리 힘을 합쳐서 게임 속 캐릭터 20마리 잡기! 20마리를 잡아오는 1등 팀에게는 베네핏을 줄게.
자, 빠르게 많은 캐릭터를 잡는 게 관건이니까 향로랑 투어 모듈을 이용하는 게 아무래도 방법이 되겠지. 자, 준비! 자, 시작하세요.
아니 근데 이거 지금 이렇게 던지는 건데 던지는 게 쉽지가 않아.
그래, 자꾸 휴대폰 던지려고 그러잖아.
근데 이거 게임 안에 그 뭐지 던지는 그 방향 또 달라요. 이게 돌려서 그냥 던질 수 있거든요.
우와, 돌려?
그러니까 이러면 커브가 돼서 커브가 되면 잡는 그 확률이 예를 들면 이렇게 돌고 초록색을 맞춰서
아, 이렇게.
여기 원에 들어가면 더 좋아.
잘한다.
원에 들어가면 그게 나이스로 그냥 잡히고.
와, 근데 스킬 장난 아니네.
그래, 잡았어요. 원,
간다 간다 간다. 4 4 4 4 4 4.
6마리?
와.
오, nice.
Nice, nice.
맨 밑으로 가면 그 이 향로가 있거든요.
향로.
이 향로를 키면은 이제 애들을 모아둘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얘를 킬게 내가.
누르면은 향로가 있어요.
크리스 어떻게 잘 알아?
아, 제가 한때 이거 신나게 했었습니다.
이제 된 거야?
그리고 맞아요.
20마리라고 그랬지?
응, 20. 됐다.
몇 개 잡았니?
지금 이제 한 마리 잡았어요.
넷, 다.
나도 한 5개 되는데요? 오, 나이스.
몇 개야?
4개.
몇 개?
저 2마리 잡았어요.
12개.
잡았다.
잡았어?
나이스.
야, 저 잔디 저쪽 앞으로 가.
왔어? EV 떴다, EV. 됐다. 잡았다.
나이스.
잡았다.
4마리.
우리 총 몇 마리야 그러면?
저 지금
우리 20마리 다 된 거 아니야 지금? 됐어요.
나 4마리.
나 4마리.
가자 가자 가자.
특동대한테 확인해 근데. 무조건 뛰어 무조건. 박진감 넘치게 특동대.
우리 이미 다 넘었을걸?
됐어. 가자, 가자, 우리 빨리 가자.
잡았어, 잡았어.
자, 첫 번째 팀이 왔습니다.
확인합니다, 확인합니다.
자, 보여주세요.
확인합니다.
저희는 했던 팀들이잖아요. 보여줘.
네, 보시면요. 여기 몇 마리 잡았는지가 나와요, 이제. 우와, 엄청 많이 잡았네. 오케이.
자, 승훈팀.
오케이. 성공!
1, 2, 3.
자, 아이엔.
됐어. 장훈팀.
성공! 2등, 2등. 오케이!
예능인 3종 경기. 자, 그 대망의 첫 번째 경기는 빙글빙글 인형 돌리기!
얘네 너무 귀여워요.
인형 너무 귀엽지요? 자, 우리 예능인이라면 빠른 눈치와 민첩한 반응 속도는 필수인데요.
잉어킹.
다들 수건 돌리기 알지?
아, 알죠.
오늘은 수건 대신 바로바로 너네가 아까 잡았던 이 캐릭터 인형으로 게임을 할 거야.
한 팀에서 2명 이상 잡힌 팀이 나오면 바로 끝!
예.
경기는 종료할게.
예.
자, 그리고 아까 베네핏 미션에서 1등 우리 퍼플팀.
네.
잡힌 사람 한 명 면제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일부러 잡혀야 되겠네요.
2등은 뭐가 있어요?
아, 2등이요.
2등은
2등은 열심히 게임하기.
예.
아, 진짜 좋겠다.
4등은요?
진짜 이런 식으로 나오면 굉장히 섭섭하다.
자, 그렇다면 경기를 시작해봐야죠.
승민이가 먼저 시작해봐.
네. 퍼플!
자, 퍼플팀에게 먼저.
예!
요걸 같이 치면서 할게요. 예.
어떤 노래예요?
옆 사람과 이거
아, 여러분들 다 같이 아는 노래 뭐 있어요?
다 같이 하는 매니악으로 해요.
매니아 빠진 것처럼 매니아 매니아 진호야 왜 불러?
자,
준비.
한 번은 형님들이 좋아하는 노래, 한 번은 스키즈가 좋아하는 노래로 해서 자, 6, 7, 8.
5, 6, 7, 8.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메이크레이션 금지곡이다, 금지곡. 야, 축축 처진다. 야, 스페 죽겠는데.
사랑했던
노래 끝나기 전에 인형을 놔야 돼. 노래 끝나기 전에.
그렇죠.
노래가 끝나버리면은 술래야. 끝나버리면은 술래야.
아, 창빈!
늦었지, 늦었지, 늦었지. 자, 탈락.
아,
자, 탈락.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찬.
이게 뭐야?
아니, 같은 편을 놓으면 어떻게?
팀.
어? 아니, 같은 편을 놓으면 어떻게?
같은 팀을 공격해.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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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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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경찰.
아니야.
아니야, 빨리 해야 돼.
와, 빨리.
똥멍청이 아니야, 완전히.
아웃. 자, 여러분, 상민이 아웃이에요.
입수.
아웃인 거 알고 있어야 돼요.
야, 이거 완전 기본 게임인데 뭘.
야, 이거는.
야, 깜짝 놀랐네.
와, 어떻게 자기 팀을 해.
같은 팀을 공격.
어차피
자, 갈게요.
자, 무슨 어떤 노래 하실 거예요, 이번엔?
여기 먼저 앉는 건 괜찮다고?
자, 우리 형님들 앉은 사람은 괜찮아.
자, 수근이가 좋아하는데.
6, 7, 8.
5, 6, 7, 8.
천사를 찾아왔사바 사바 사바 천사를 찾아왔사바 사바 사바 천사를 찾아 헤매이는 어린 내 모습을 찾아 어린 내 모습을 찾아 사바.
죽었어. 텐션이 좋아.
안 했어요.
잡히면
아.
아니, 그러니까 그냥 먼저 앉았어.
앉으면은 그냥
아니, 일어나는데 뒤로 밀었다니까.
자, VAR. 자, VAR 해볼게요. 준비. 자, 일어서 보세요.
시작.
잡았어.
잘 일어나시네.
강호동 탈락.
아, 본인 무게에.
와, 세상에 내 편이 없어. 자, 이번에 필릭스가 좋아하는 노래.
합성.
입맛에다 달아박아 입맛에다 달아박아 뚜뚜뚜뚜뚜.
빨리 뛰어야지, 빨리 빨리.
이게 우리
빨리 뛰어야지, 빨리 빨리.
이게 우리 다.
뭐야, 없는데?
자, 이런
영구야! 영구야!
찬이 잘한다.
빨간 팀 탈락한다.
찬이 잘한다.
빨간, 야, 우리 망했는데?
두 명 탈락. 우리 자, 이렇게 해서 두 명이 탈락했기 때문에 종료가 됩니다.
아니, 근데 승민이 인정했어요.
나랑 창빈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이야.
노래밖에 안 불렀어.
우리 잘못 만났어요.
여기 최고야.
이 게임 너무 좋아.
이 게임
너무 좋아. 나 이 게임 사랑해.
너 끝나고 나 이제 너 돌리기 한다. 손 돌리기.
자, 갈게요.
아니.